님 숨을 곳 없음이? 는 아니네? 여기 안 썼잖아. 에? 에? 하나 주죠? 헉. 풍차. That's mine. 오 잠깐만. 하나 내려 그냥. 아 그냥 내려. 아! 소리 지르면 좀 더 멀리 나감. 아! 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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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. 하지만 게임 끝났죠? 헉! 와 뭐냐 저거? E.T. 보는 것 같아요. E.T.의 그 외계인이랑 지구인이랑 손가락 맞대는 그 장면 보는 것 같아. 존나 신기하다. 이거 뭐냐 이거? 나도 껴도 됨?
가져가세요. 아, 훔치지 말라고 그거. 야, 그 제사 음식인데 이걸 네가 가져가면 어떡해. 야, 잠깐만. 야, 뭐해? 그 제사 음식 아니야. 아, 뭐 하는 거야? 제사 음식 손을 왜 대? 야, 뱉어. 야, 아니, 야, 뱉어라고. 제사 음식이라고. 아니, 뱉어라니까? 야, 뱉어라고. 아니, 제사 음식이라고. 아니, 뱉어라니까? 야, 뱉어라고. 아, 미쳤나봐 진짜로. 제사 음식 손대는 거 어딨냐고 이거. 아, 제사 음식을 네가 왜 먹어? 제가 먹어야 되는데, 조상님이 먹어야 되는데 왜 네가 먹냐고. 바지기 버스트. 어그로 까면 여기서 끄셈. 여기 존나 좋음. 찢어! 그치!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뚜벅아. 네가 뭘 할 수 있냐고 매미자석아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놓쳤죠? 딴 데 간다. 빨리 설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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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Nice! Nice nice nice! 와, 뚜벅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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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이다. 어? 아, 넘지 말걸. 아, 뭔가 그냥 올 것 같아서 그랬는데. 아, 근데 뭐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내릴 것 같지? 제발! 와, 네가 뭘 할 수 있냐고. 매미자석 대가리야. 따라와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해줘 불! 벌떡! 와! 넘는 척 조지고? 그치. 네가 뭘 할 수 있냐고 매미자석 대가리야. 너 그거 두 쌍 있어야 돼. 너 대가리 한 쌍이잖아. 하지만 발전기가 돌아가지 않죠. 대서운 이야기. 얘들아 힘내보자 조금만 더. 이거 진짜 할만한 진짜 존나 킹기.
그래 맞아줄게. 일로 와봐. 발저기 다 돌아갔죠. 매미 자석 존나 큰일 났죠. 넘어! 넘지 마! 넘지 마! 넘지 말라면 넘지 마! 와, 다 돌아가죠. 거리 존나 벌어지죠. 거리 존나 벌어지죠. 센트리 건이 나 따라오는 거임? 설마 너 벌떡 섰니? 어, 섰네? 가자 가자. 야야, 이거 깔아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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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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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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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죽여 죽여 말려 죽여 말려 죽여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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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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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확실히 너는 그냥 문방구에 있는 장난감에 불과해.